누가복음 2장 28절 29절 두 절만 읽겠습니다. 신약 90페이지 91페이지 합독하겠습니다. 28장 28절 29절 시작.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아멘. 오늘은 기다림에 대해서 같이 여러분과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사명을 마치는 시므온의 기다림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기다림이 어떠해야 될 것인가를 깊이 한번 되새겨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기다리는 삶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이 무엇인지 한번 이 말씀에 비추어서 여러분이 지금 삶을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를 한번 잘 살펴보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21절부터 35절에 관한 말씀이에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참 많은 것들을 기다립니다. 기다림이 때로는 지루할 때도 있어요. 힘들고 포기하고 싶을 때도 참 많습니다. 참 누군가를 기다리기도 하고 무엇이 해결되기를 기다리기도 하고 어떤 일들을 기다리기도 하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을 보면 참 기다림의 연속인 것 같습니다. 참 힘들죠. 기다리기까지 참 힘들어요. 때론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고 때론 모든 걸 다 놓아버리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기다리면 생명과 소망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소망이 되고 생명이 되는 기다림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오늘 본문은 그런 소중한 기다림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메시아의 약속이 오늘 이 본문에 보면 시므온을 기다리게 했습니다. 그것도 1년도 아니고 10년도 아니고 한 평생, 한 평생을 기다리게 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날이 왔어요. 예수님이 태어나셨습니다. 22절부터 24절에 보면 마리아가 아기 예수님을 안고 성전으로 올라갑니다. 왜 올라갑니까? 이유는 두 가지. 하나는 장자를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구별해 드리기 위해서. 예수님이 장자시니까 율법의 규례대로 장자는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구별해야 됩니다. 그리고 마리아 입장에서 남자아이를 낳으면 40일 동안 부정하고 여자아이를 낳으면 80일 동안 부정합니다. 그 기간이 끝나면 이제 성전에 올라가서 정결 예식을 해야 됩니다. 번제물은 양으로, 속죄물은 비둘기 두 마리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정결 예식을 치루어야 됩니다. 가난하면 비둘기 두 마리로 대신해야 됩니다. 그것이 레위기 12장의 정결 예식에 관한 율법의 규례입니다. 그 율법의 규례대로 이제 마리아가 성전에 올라가서 정결 예식을 진행합니다. 24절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또 주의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산비둘기 한 쌍이나 혹은 어린 집비둘기 둘로 제사하려 함이더라. 마리아는 가난했어요. 가난하면 양 대신 집비둘기 두 마리나 혹은 산비둘기 두 마리로 대신 번제물로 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것이 레위기에 규정하신 제물 규례입니다. 마리아는 가난해서 무엇으로 제사했습니까? 비둘기 두 마리로. 그만큼 가난했어요. 마리아가 이렇게 성전에 올라갈 때 일평생 이때만을 기다려온 사람이 있습니다. 누굽니까? 바로 시므온이에요. 25절 시므온이 누구인가를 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아멘. 시므온은 의로운 사람, 경건한 사람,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렸던 사람으로 소개합니다. 참 이것이 쉽지 않은 일입니다. 우리는 그냥 글로 의로운 사람, 경건한 사람, 하나님의 위로, 메시아를 기다렸던 사람, 뭐 쉽게 읽지만 마태복음 4장 16절을 보면 시므온이 살았던 시대가 어떤 시대인가를 잘 설명해 주고 있어요. 그 한 구절이 마태복음 4장 16절 그 한 구절이 이때의 상황을 적나라하게 묘사해 주고 있습니다. 흑암에 앉은 백성들, 사망의 땅에 그늘에 앉아 탄식하는 백성들.
경건하게 살 수 없는 분위기입니다. 의롭게 살 수 없는 분위기예요. 영적 분위기가 그렇습니다. 성경에서 가장 영적으로 타락한 세 시대가 있었어요. 하나는 모세 시대, 또 하나는 엘리야 엘리사 시대, 또 하나는 예수님 시대. 이때만큼 이스라엘이 영적 암흑기가 온 때가 없었습니다. 특히 예수님 때 흑암에 앉은 백성들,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아서 탄식하는 백성들, 희망이 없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죠. 이런 시대에 의롭게 살고 경건하게 살고 하나님의 위로를 기다리며 산다는 건 정말 정말 힘든 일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므온은 깨어서 의롭게 살았고 경건하게 살았고 메시아를 기다리며 그렇게 살았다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시므온을 통해 무엇을 말씀해 주시고자 합니까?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눈을 들어 세상을 보면 깜깜하지요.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희망이 있는 곳은 그 어느 곳 한 군데도 없습니다. 기독교인들이 희망을 둘 곳은 세상에 그 어느 곳도 없어요. 오직 예수님께만 소망을 두어야 될 줄 믿습니다. 시므온처럼 우리도 예수 안에서 의롭고 경건하고 예수님의 위로를 기다리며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위로를 기다린다는 이 표현이 뭘까요? 시므온은 초림의 예수님을 기다렸지만 우리는 재림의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님, 속히 오시옵소서. 주님, 빨리 오시옵소서. 이런 신앙이 교회에서 사라진 지 오래되었어요. 이런 신앙이 성도들 사이에서 사라진 지 오래되었습니다. 그저 삶에 대한 기도, 잘 되게 해달라는 기도, 잘 먹고 잘 살게 해달라는 기도, 이 기도가 아주 팽배해 있습니다. 예수님이 원하시는 기도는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속히 오시옵소서. 그분이 재림하시는 기도를 가장 기뻐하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해야 하나님의 나라가 완전히 빨리 이루어지기 때문이죠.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 또 시므온에 대해서 배워야 될 것은 25절을 보면 성령이 늘 임하시고 함께했던 사람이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진짜 놀라운 은혜예요. 성령의 공적 강림이 언제 일어났습니까? 사도행전 2장의 오순절입니다. 성령의 공적 강림은 사도행전 2장의 120명 성도에게 공적으로 임했어요. 그런데 시므온은 예수님이 태어나시기도 전부터 성령이 충만한 삶을 살았습니다. 400년 동안, 450년 동안 하나님이 선지자도 보내지 않으셨고 말씀도 보내지 않으셨어요. 깜깜한 흑암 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습니다. 탄식하며 사망의 땅에서 탄식하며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시므온만큼은 성령이 늘 임재하시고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았다고 25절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특별한 은혜입니다. 도저히 이렇게 될 수 없는 은혜예요. 왜냐? 예수님이 아직 영광을 받으시지 않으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태어나기도 전부터 이렇게 성령 충만한 사람은 보질 못했어요. 성령이 임재하시고 떠나가지 않고 이 사람과 일평생 함께 동행했다는 건 도무지 도무지 이해하기 힘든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왜냐? 구약에서 성령이 임하시면 그분이 하실 일을 하고 또 떠나시기 때문이죠. 성령이 이 땅에 공식적으로 강림하셔서 우리에게 영원히 함께 하시는 그 시기는 사도행전 2장에 120명 성도들이 오순절날 성령을 받고 난 이후부터입니다. 그런데 지금 시므온은 예수님이 태어나기도 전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심으로 영광 받기 전에 이미 성령 충만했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것이 시므온이 받은 은혜예요. 할렐루야. 요한복음 7장 38절 39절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아멘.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기 전까지 성령 충만하게 받은 사람은 없어요.
예수님이 은혜를 베푸신 자들만이 깨끗하게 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것은 주의 말씀으로 깨끗하게 되었다라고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어요. 예수님이 가르치신 말씀으로 제자들은 깨끗하게 되었는데 성령 충만하고 성령을 받은 사람은 아직 없었다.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왜? 아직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지 않으셨고 부활하지 않으셨고 승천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아버지께로 가셔야 아버지와 예수님이 성령을 이 땅에 보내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요한복음 16장 7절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아버지께로 가야 성령이 오시는데 그것이 언제부터 시작되었어요? 사도행전 2장 오순절 성령 강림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 전에는 성령 받은 사람이 있다 없다? 없다. 있긴 있었지만 성령이 임하시고 일하시고 떠나셨다. 그러나 사도행전 2장부터는 성령이 오시면 우리에게서 떠납니까? 안 떠납니까? 안 떠나십니다. 성령이 우리에게 임마누엘 해 계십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시므온은 사도행전 2장이 되기 전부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부터 이미 성령 충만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것이 특별한 은혜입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시기도 전부터 성령의 임재와 감동 속에 시므온은 살았습니다. 왜 이렇게 살았을까요? 왜? 26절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으로부터 약속을 받았기 때문에, 성령으로부터 이 약속을 받았어요. 메시아가 오신다는 이 약속, 메시아를 보고 죽는다는 이 약속을 받았습니다. 야, 이렇게 복받은 사람이 어디 있을까요? 구약에서 이런 언약을 받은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메시아를 보고 죽는다. 시므온은 진짜 복 중에 복을 받은 사람인 줄 믿습니다.
왜 시므온이 성전을 떠나지 않고 일평생 기도했을까요? 성령과 함께 기도하고 성령과 함께 지내고 성령의 감동 속에 매일같이 이렇게 아주 나이가 많은 시간까지 성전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 살았습니다. 바로 메시아에 대한 약속을 받았기 때문이죠. 그리고 마침내 그 메시아를 품에 안게 되었어요. 그것이 28절부터 32절 내용입니다. 자, 29절만 읽어보십시다. 시작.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아멘. 메시아를 안고 고백한 게 이제는 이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이 한 고백에서 시므온이 어떠한 삶을 살아왔는가를 저는 깊이 느낄 수 있었어요. 참 외로웠다. 참 힘들었다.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 마음대로 사는데 의롭고 경건하게 메시아를 기다리면서 매일같이 성전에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기다리며 사람들로부터 왕따도 당했을 것이고 손가락질도 당했을 것이고 믿음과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이 약속을 이루고 지키기 위해서 몸서리치며 주야로 기도했을 것입니다. 만나는 사람들에게 메시아에 대한 약속을 받은 자로서 메시아에 대해서 증거했을 거란 말이죠. 그러나 모든 사람들이 다 메시아를 잊었습니다. 메시아가 태어났다는 소식을 유대인들이 먼저 들은 것이 아니라 저 이방의 동방 박사들이 알고 찾아왔어요. 물론 목자들이 듣긴 들었지만 성전과 예루살렘 성 안은 깜깜했습니다. 외부에서 그 소식을 가지고 들어와서 메시아가 났다는 소식을 알게 되었어요. 그만큼 메시아에 대한 소식이 다 모든 사람들 속에서 잊혀져 갔습니다. 모진 세월을 감내하고 견디어낸 듯한 이 고백. 이제는 말씀하시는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나이가 들어서 언제 죽을지 모르는데도 죽을 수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왜 죽을 수가 없었느냐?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않는다는 약속을 받았기 때문이죠. 얼마나 나이가 들었을까요?
이 약속에 매여서 평생 외롭고 경건하게 메시아를 기다리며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메시아를 안았어요. 그리고 고백합니다. 이제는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일평생 짊어져온 사명의 멍에를 이제 비로소 내려놓습니다. 이런 분들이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얼마나 홀가분했을까요? 내 직분, 내 사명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그날 참 홀가분할 것입니다. 더 이상 이 땅에 미련이 없다라는 고백이에요. 주재여, 이제는 나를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이 땅에는 이제 미련이 없습니다. 하나님, 메시아를 보았으니까 언제든 데려가 주십시오. 살 만큼 살았습니다. 너무 오랫동안 기다려왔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죽을 나이 때 하나님 앞에 가야 되는데 더 많이 살면 그 인생이 얼마나 피곤할까요? 100살, 110살, 120살, 의학과 과학의 힘을 빌려서 사람들의 수명이 자꾸 늘어납니다. 그 인생이 가야 될 나이가 됐을 때 가지 못하고 이 땅에서 남아있다면 얼마나 그 마음이 힘들까요? 얼마나 정신적으로 힘들까요? 가야 될 때 하나님 앞에 가야 될 줄 믿습니다. 기다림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언약이 있다면 기다릴 수 있어요. 여러분에게는 어떤 언약이 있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5장 5절에 보면 열 처녀가 다 잘 때, 좋을 때 예수님이 신랑이 오십니다. 그만큼 기다리기 힘든 시대, 기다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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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쳐서 메시아를 기다린다는 생각조차 까마득하게 잊어버리고 살 그때, 그나마 기름 있는 사람들은 메시아가 왔을 때 깨어서 메시아와 함께 가지, 재림하시는 예수와. 그러나 기름이 없는 사람들은 그만 이 땅에 남아있을 수밖에 없어요. 모두 다 좋을 때, 기다리기 너무 힘든 한밤중에 재림 예수 어서 오십시오 예수님, 이 신앙을 모두 다 까먹어 갈 때, 예수님이 내가 다시 올 때 믿음 있는 자들을 보겠느냐라고 말씀을 하셨죠. 그만큼 재림하시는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나마 평소에 성령과 함께 교제하며 성령과 함께 동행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언제든 와도 오셔도 든든할 것입니다. 우리도 시므온처럼 의롭고 경건하게 재림하시는 예수님을 사모하며 기도하며 기다리는 삶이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그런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